대표님, 대표님, 큰일 났어요.
왜?
구독자들한테 귤 못 주게 생겼어요.
귤 엄청 많은데 왜?
구독자 500명을 달성해야 귤 주는 이벤트인데 이벤트를 영상 하나에만 하니까 사람들이 몰라.
어? 그러면 안 되는데? 맛있는 걸 준비했는데 이걸 못 드린단 말이야? 아하, 명분이 있어야 드리잖아.
그건 그렇죠.
그러면 이벤트 영상 말고 프룻대디 모든 영상에서 추첨을 한번 해보자고.
아, 그러니까 최신 것부터 예전 영상까지?
그러면 이벤트를 모르셨던 분들도 구독하지 않을까?
근데 그러면 이벤트 상품 좀 늘려야겠는데요? 어? 미리 알고 달아주신 분들은 경쟁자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상품이라도 늘어나야죠.
그러면 기존 추첨 5박스하고 응원 댓글 선정 5박스가 있었잖아.
그죠, 그죠.
거기에 3박스 더 추가.
좋은데요. 근데 저희 유튜브 아직 작아서 유튜브에서만 하면 잘 모르니까 인스타랑 틱톡에도 이벤트 하죠.
그래.
그러면 인스타랑 틱톡 그쪽 상품도 좀 추가해야겠는데요?
어?
유튜브 구독을 하고 굳이 인스타 틱톡에 댓글을 다는 건데 귀찮잖아요.
아, 그래. 감사의 의미를 담아서 이쪽 3박스, 이쪽 3박스, 총 6박스 더 추가해서 이벤트 진행해보자.
야, 역시 대표님.
정리를 하자면 유튜브 구독한 사람들에게 응원 댓글 남겨주신 분들 대상으로 유튜브는 8명, 인스타는 3명, 틱톡도 3명 내가 직접 고르고 5명은 추첨을 통해서 귤 5kg 한 박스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잖아요, 이거 귤.
귤 이거 봐.
와, 심지어 무료 배송 아닌가요?
정말 맛있는 귤이거든? 그건 기본이지.
야, 이 정도면 500명 금방 달성하겠는데요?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룻대디였습니다.
와, 나도 댓글 달아야지.